내가 나를 토닥여주는 수밖에 없어요. 괜찮아, 쉬어가도 돼. 오늘은 쉬자. 이렇게 완벽한 컴퓨터조차도 쉬는 시간이 필요한데 인간인 우리한테 쉬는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마음이 아픈 거야.
인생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피디님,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해요?
네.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 너무 제자리인 것 같은데 라는 마음 때문에 불안한 적 있으세요?
음. <gasps> 너무 많죠. 너무 많죠. <laughs>
그 불안한 마음 때문에 우리가 능력치를 백 퍼센트 발휘해서 보통 살아가잖아요.
이백 퍼센트 정도 해서 사람들이 다 뭐 영혼이 갈렸다 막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오, 맞아, 맞아. 그래, 영혼을 갈면서까지 그렇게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음. 잘 먹고 잘 살려고 일하는 건데 이렇게 일하는 게 맞나 현타가 오는 경우가 되게 많고.
열심히 일하면 문제가 뭐냐면 그냥 일어나는 일들을 받아들이질 못해요. 예를 들어서 일이 잘 되면 내가 잘나서 잘 된 거야 이렇게 자만할 가능성이 높고, 일이 못 되면 내가 못나서 일이 이렇게 그르치는 거야 라고 나를 자책할 확률이 높고, 그 상황 자체를 바라보지 못하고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
일 자체에서 나를 넣어버리면 자꾸 자책하고 자기 비하하고 우울증 걸리고 이렇게 되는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열심히의 기준이 사람마다도 다르고 환경마다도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독기부여 실천 독서 수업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권씩 책을 읽잖아요.
음.
모두 같은 책을 읽고 같은 시간에 만나서 같은 얘기를 나누는 것 같지만 사실 의견 자체는 엄청나게 다르다.
음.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똑같은 책에 대한 시선이 다른 게 각자가 이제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경험을 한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수업 안에 모인 사람들이 시작한 날짜가 똑같다는 이유만으로 나이가 다르고 직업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름에도 이 사람들과 똑같은 수준으로 커야 돼라는 부담감이 있어요.
같은 날에 만났으니까 비슷한
응, 동기니까. 동기라는 이유로 이 사람들이 비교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누구 하나가 앞서가잖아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난 뒤처지는구나, 난 능력치가 없는구나, 똑같이 배웠는데 왜 난 이해를 못했지? 이러면서 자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 더 쉬지 않고 일 년 내내 열심히 움직여야 된다는 그 세상의 가스라이팅에 익숙해져 있는 중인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결과주의, 경쟁, 효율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하는 나라라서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자체가 열심히 살지 않으면 뒤처지는 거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세게 들게 하죠.
결과주의 덕분에 사실 성장을 하게 되는 것도 많잖아요.
맞아요.
과정을 중시해라. 어떻게 과정을 중시를 해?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가끔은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 시간 자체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보통의 사람들은 가만히 있거나 쉬는 시간을 죄책감을 느껴요. 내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쉬어도 되는 건가?
음.
그럴 자격이 있는 건가?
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쉬는 데 있어서 자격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죠, 사실.
<laughs> 이렇게 고민해.
<laughs> 쉬는 데 있어서 자격이 필요 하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는데 이 질문을 들으니까 그 자격 내가 나한테 주면 되는데 왜 그걸 자격을 따지지?
음. 음. 맞아. 왜냐면 나는 쉴 자격이 없어 라는 건 결과주의죠.
맞아요.
근데 쉬는 타이밍도 있고 잠깐 쉬었다 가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내가 좀 멈춰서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시간도 필요한데 그건 과정주의고 이걸 같이 해야 오래 갈 수 있는 거고 건강하게 갈 수 있는 건데 자꾸 네가 뭘 했다고 쉬어 이러니까 채찍질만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채찍질 한다고 결과가 잘 나와요?
잘 나와야만 한다는 생각이 들지.
음, 그래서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런 시간 자체가 필요한 건데 죄책감을 느끼고 기준치에 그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빨리 가야 돼, 조급해 이렇게 마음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음,
제가 어제 컴퓨터 깜빡깜빡하다 갑자기 나갔잖아요.
음, 음, 음.
화면이 안 들어왔잖아. 그 멘붕 왔거든요. 근데 딱 그때 들었던 생각이 컴퓨터한테 쉬는 <laughs> 시간을 줘야겠다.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 꺼놓고 몇 시간 동안 냅뒀어요. 그랬더니 지금 되게 잘 돌아가요. 이렇게 완벽한 컴퓨터조차도 쉬는 시간이 필요한데 인간인 우리한테 쉬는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마음이 아프네요.
나 마음이 아픈 거야. 저도 회사 다닐 때 효율을 엄청 강조하는 분위기 속에서 살았거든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고효율이 났던 것도 아니에요. 효율이라는 것 자체가 짧은 시간에 더 많은 일을 하거나 더 높은 결과를 내는 걸 효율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효율을 위해 달렸던 일들이 정말 회사의 성장을 위해서 혹은 성공을 위해서 도움이 됐나 생각해보면 잘 모르겠어요. 윗사람한테 잔소리 안 들으려고 노력했던 거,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노력한 정도? 그때 당시에 저한테는 이게 효율 있게 일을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잘못 배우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를 스스로 괴롭게 만드는 행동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태도가 앞으로 삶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비결이 돼요. 저는 그랬어요. 점심시간에 잠깐 눈 붙이고 있으려고 그러면 야, 일해야지. 잘 시간이 있어? 근데 우리 법적으로 한 시간 보장되어 있는 휴게 시간이거든요. 근데 못 자게 했었어요. 점심시간에 잠깐 어디 가 있으면 어디 갔냐고 전화가 불이 나는 거야. 그게 너무 익숙해지니까 쉬면 안 돼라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생기고 쉬면 죄책감 들고.
음. 어렸을 때부터도 어쩐지 너 공부 그렇게 안 하더니 결과를 가지고 과정을 평가당하니까 나 스스로 어떻게 해야지라는 기준보다 부모님한테 이런 소리 안 듣기 위해서 난 이걸 해야만 해.
아, 음... 그게 이제 회사 생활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부모님은 과정을 중요하게 더 생각하시는 분들이었거든요. 뭐 당장 내일이 시험이야. 너가 지금 잘 시간이 있어? 공부해가 아니라 그냥 자. 그래야 집중력이 올라가. 이렇게 가르치셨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어찌 보면 집에서는 과정주의, 사회에 나가선 결과주의니까 이게 조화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음, 음.
그래서 예린 피디처럼 집에서도 결과주의, 사회에서도 결과주의인 사람들은 어떻게 과정주의를 넣어야 하냐? 내가 나를 토닥여주는 수밖에 없어요. 괜찮아. 쉬어가도 돼. 오늘은 쉬자. 다른 시선이 필요하면 오늘 좀 여행 갔다 올까? 다른 동네를 갔다 와볼까? 이런 식으로 나한테, 내가 나한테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실 결과보다 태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하루를 이제 빠듯하게 다 채워가거나 요만큼의 쉬는 시간도 주지 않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은 어떤 거에서 내가 깨달음을 얻었지, 어떤 거에서 배움을 얻었지, 이런 걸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어제보다 오늘 어떤 부분이 더 성장했지, 그런 것도 생각하고 오늘은 나한테 얼마나 더 용기를 줬는지, 그리고 나를 위해 어떤 행동들을 더 했는지, 이런 것들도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다.
음.
삶에 있어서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나를 낮추고 무조건 굽신거리고 이런 게 옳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삶에서 일어나는 이제 위기들을 대처하는 자세라든지 아니면 나한테 주어진 일을 얼마나 책임감을 갖고 해내느냐, 이런 태도.
음. 음.
어쩔 때는 결과가 훨씬 중요할 때도 있어. 그리고 어쩔 때는 과정이 훨씬 중요할 때도 있어. 근데 그거를 판단하는 기준을 스스로 정하는 거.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음.
직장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있어서 상사가 나한테 말하는 거 왜곡하지 않고 듣는 거, 인간관계에서도 왜곡하지 않고 듣는 거, 그런 태도도 정말 중요하고 상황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된다.
음. <gasps>
그래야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많이 신경 쓰면서 살아야 지치지 않고 롱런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앞에서부터 지금까지 길게 왔어요.
음.
<laughs> 예린 피디가 생각하는 나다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나만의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힘. 음.
그러려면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겠네요.
음.
그죠? 나다움이라고 하면 잘못 받아들이는 분들이 내 맘대로 할 거야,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상대방 상처 주고 내 행동이 상대방한테 피해가 주고 그래도 신경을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절대 나다움이 아니죠.
음.
제가 생각하는 나다움은 다른 사람 기준에 맞춰서 살거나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다른 사람한테 조언을 듣지 않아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거. 우리 내면의 소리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음.
내가 나한테 질문해서 너 뭐 하고 싶어? 나 이거 하고 싶어. 대화를 통해 가지고 하고 싶은 걸 찾아서 그 길을 확신을 갖고 걸어가는 거.
음.
저는 그게 나다움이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이렇게 나다운 삶을 살려면 열심히만 살아서 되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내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도 갖고 쉬어가는 타임도 갖고 멍 때리는 시간도 가져보고 여행도 가보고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번 영상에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처음에는 이게 어려우니까 쉬는 날을 정해놨었어요. 특히 이제 저는 프리랜서로 시작을 해서 일 인 사업가로 이렇게 생활을 했잖아요.
음.
그때는 쉬는 날이 없으니까 쉬는 날을 정해서 오늘은 쉬는 날이야, 핸드폰 딱 꺼놓고 그렇게도 연습을 했었어요. 그런 시간도 가져보면 좋습니다.
음.
인생은 말하는대로 이루어진다. 긍정이든 부정이든.